점점 스타트 라인으로 다가옵니다. GTB의 초대 챔피언을 가릴 마지막 경기도 이제 시작합니다. 자, 가장 가능성이 높은 이중훈 선수.
자, 스타트 살짝 빨랐는데 85번 선수, 네.
살짝 뒤에서 받쳤거든요. 그래도 유지합니다.
자, 이프로 선수가 스타트 빨랐는데요.
자, side by side 버텨냅니다. 약간 안으로 파고드는 선수 있지만 지켰고요.
자, 지금 자, GTB 차량들은 지금 radial 타이어를 쓰고 있거든요.
네.
자, 코너링 할 때 조금씩 밀립니다.
자, 계속해서 시작하자마자 역전을 노려보고 있는 정상호 선수인데요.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잘 방어해내고 있습니다.
자, 3, 4위에서 자, 돌아왔죠.
오, 앞으로, 그러나 살짝 막혔고요. 넘어서려던 시도는 좌절됐습니다. 한번. 자,
자, 그 바람에 자, 좁혀졌어요.
네.
네, 살짝
밀립니다. 밀립니다.
자, side by side를 해야죠.
정상호 선수 양보 안 해줍니다. 그리고 붙었어요.
네, 한 번 더.
부딪힙니다.
한 번 더. 네, side by side 개념을 잘 살리기 바랍니다.
네. 그러나 다시 앞서가는 이중훈, 그리고 다시 in으로 파고듭니다.
자, 이게 다음 좌코너라 위험하죠.
네,
보고 있는 한재희 선수고요. 자, 여기도 이제 진행 중이죠. 아직까지는 네, GTB입니다.
GTB입니다.
자, 이중훈 선수 뒤를 정상호 선수가 바짝 붙어 있긴 한데요.
좀 멀어진 줄 알았는데 다시 가까워졌어요.
네, 자, 0.5, 6초밖에 차이 안 납니다.
네, 점점 더 가까워집니다.
자, 붙었어요. 자, 이것도 이중훈 선수가 실수를 하지 않으면 참 넘어가기 힘듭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사실 순위가 이 두 선수가 여기서 바뀐다고 해도 챔피언은 이중훈 선수지만 마지막에 맨 꼭대기에서 마무리를 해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지켜내는 이중훈입니다.
자, 4연속 우승을 노리고 싶겠죠, 정상호 선수.
네. 하지만 네. 좀 간격이 좁아지고요.
자, 네, 조금 좁아졌습니다.
자, 정상호 선수는 3연속 우승은 했지만 4연속까지는 이중훈이 막아서고 있습니다.
자, 13번 코너인데 정상호 선수 살짝 무리해서 브레이킹 했는데요.
네. 일단 어떻게든 이게 따라잡아야 되니까요.
그렇죠. 좁혀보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끝까지 열심히 달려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중훈이 조금 더 가까워지고 있어요.
그렇죠.
네.
냉정해져야 됩니다. 이중훈 선수. 자, 쉽지 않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잘하면
자, 이대로 끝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자, 한 코너만 연속된 연속 코너 하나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GTB의 초대 챔피언이자 이번 시즌 최종전 우승자 거의 이중훈 선수로 굳어지고 있습니다. 레퍼드레이싱의 이중훈. 네, 이렇게 우승을 확정 짓습니다. 그리고 정상호 선수는 세 번의 포디움에 이어서 네 번째 포디움에 오르는 기염을 토합니다.